자, 수학2의 연속을 가지고 왔거든요. 선생님, 저 지금 수학2가 웬 말이에요? 저 수학1도 안 돼 있는데. 자, 1강은 선생님이 아까 전에 시작할 때 뭐라 그랬어? 수업하지 않겠다. 수학을 막 처음부터 막 얘들아 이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이거 외워, 이거 꼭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강의 안 하고 뭐 하겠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겠다고 <laughs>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자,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몇 개의 수학 문제들이 다다다 붙어 있어. 저 이거 전혀 몰라요. 상관없어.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그냥 약간 그 유튜브 보는 것처럼 그냥 봐도 돼요. 그냥 봐도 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가지고 가야 되는 느낌 자체는 이게 수능 문제인가? 이게 평가 문제인가? 자, 이 정도의 느낌만 가지고 가면 돼. 수학 수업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우리 처음 보자마자 선생님 갑자기 수학하면 또 겁먹고 도망갈까 봐. 그치? 우리 그냥 친해지자. 자, 물론 수학 문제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게 6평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 봐라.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를 우리 연속 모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연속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수학2의 내용을 초반부터 정말 다 공부하고 그걸 다 공식들 다 알고 연습 문제들 다 풀고 막, 물론 그 과정도 필요해요. 근데 수능이라는 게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실제로는 그 수학을 시작하는 수학이 약한 학생들에게 가장 최적화되어 있다. 왜냐하면 이 스펙트럼 자체가 도레미 도라서. 그지? 봐. 만약에 연속, 요거 선생님 간략하게만 좀 이야기를 해줄게. 그러니까 A부터 Z까지 다 알라는 게 아니라, 자, 연속이라는 거 우리가 한국말로도 연속이란 말 쓰잖아. 연속, 뭐 연속 가면 쭉 이어지는 거 있지. 보통 막 처음에 남녀가 이렇게 딱 부딪혔는데 서로 막 되게 막 뭐 이러면서 되게 서로 싫어해. 그러다가 뭐 2화에서 뭐 회사에 갔는데 그때 너 이러면서 막 만난다던가 이런 연속된 이야기 있잖아요. 그 연속이라고 얘기하죠. 아니, 함수에서 연속이라는 건 쉽게 얘기해서 끊어져 있지 않은 거야. 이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막 이어져 있어. 이때 연속이라고 얘기해. 근데 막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뚝 끊어져 있고 여기서 다시 막 연결이 돼 있고 이렇다? 이럴 때는 연속 아닙니다 해서 불연속이라고 해. 연속이 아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1에서 여기가 끊어져 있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 그러면 자, 1에서의 값이 뭐냐면 1 플러스 a야. 여기 x가 1일 때라서 x자리에 1 넣어주면 돼. 1 플러스 a지. 그럼 요거 1보다 작을 때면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정확히 1일 때 지금 여기처럼 끊어져 있으면 안 돼. 그지? 이렇게 딱 이어져 있길 바래. 그러면 1에서의 값이나 1 근처의 값이나 거의 같아지면 되잖아. 사실 수학에서는요, 이게 예를 들어서 수직선은 선생님이 차츰 얘기하지만 수직선 안에 숫자가 몇 개 있을까요?
무수히 많아요. 그러니까 수직선을 진짜 정말 짧게 딱 끊어. 정말 거의 선분 길이가 0이 되게 딱 끊어. 근데 그 안에 숫자가 몇 개 있어? 무한히 많아. 그럼 생각해봐. 얘가 이어져 있다라는 건 바로 옆에 점, 바로 옆에 점을 봤을 때 같은 값을 가지는 거야. 더 쉽게 얘기하자면 여기 그래프에 이렇게 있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무한 배율에 이렇게 약간 신의 돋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의 돋보기. 무한 배율이야. 그래서 여기 한 점을 그 무한 배율의 돋보기로 이렇게 들여다보잖아. 자, 돋보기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 점이 이렇게 거의 세 점이 한 점처럼 붙어있는 상황이 돼. 그래서 이제 수학2로 선생님이 넘어가면 이 내용에 대해서 연속의 정의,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극한이란 무엇인지, 그걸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런 얘기들을 구체적으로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선생님은 1강에서는 얘기를 할 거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뭐냐면, 자, 여기 1에서의 값이랑 1의 거의 왼쪽의 값이랑 같아지면 돼. 자, 여기에다 1 넣어보자. 거의 1이니까 1 넣어봐. x자리 1 넣어주세요. 그거 얼마야? 4-a지. 이게 같아져야겠지. 이렇게 다르면 끊어지니까 이게 같대. 그러면 이거 풀 수 있겠어? A 한번 해볼까? 그러면 이렇게 넘겨주면 2a는 3이지. 따라서 a는 얼마? 2분의 3이지. 아, 그러니까 x가 1일 때 y의 값이 서로 같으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아래 위로 1 넣어주면 되네. 이렇게 풀었더니 3점짜리 문제가 하나가 끝이 났네. 연속이 뭔진 모르겠지만 아, 대충 그럴 것 같아요. X 같을 때 Y 값이 거의 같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아래 위 똑같이 넣어줬어요. 그랬더니 단순한 식이야. 요식 하나 풀었거든. 요거 3점짜리 문제 풀렸지. 자, 그리고 봐. 요거 봅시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상수 A의 값을 물어봐. 근데 봐. 숫자도 어때요? 아까랑 거의 똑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에서 2차, 3차였는데요. 여기는 그냥 1차로 주어졌을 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수학2의 연속 정확히 모르더라도 혹시 이거 답 낼 수 있겠어? 지금 샤프 들고 그냥 답만 내봐. 구체적인 정의 몰라도 돼. 답만 한번 내봐. 계산해봤어요? 한번 선생님 답 한번 확인해볼까? 1 넣어볼게. 자, 1 넣어주면 1 더하기 2지. 여기에 1 넣어보자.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1 플러스 a지. 그치? 그러니까 자, a에다 빼기 1 해줬더니 3이 되었대. a는 얼마가 되면 돼? 4지. 끝. 이렇게 해서 3점짜리 문제 푼 거야. 아니, 이 문제 풀 수 있으면 이 문제 풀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그 수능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유리하다라는 두 번째 관점이야. 뭐냐면 뻔한 문제가 거의 30문제 중에서 한 25개에서 26개 정도는 굉장히 전형적인 패턴으로 나와. 거의 숫자 바꾸기, 식 바꾸기로 나와. 정말 그래. 그래서 기출만 꼼꼼히 연습하시고요. 기출에 나오는 그 개념들만 이렇게 꼼꼼하게, 그냥 막 진짜 막 독하게 할 필요도 없어. 그냥 선생님은 그냥 매일 수학이 힘든 학생들은 그냥 매일 이미지쌤 보러 온다 생각하세요. 저 말도 되게 자주 더듬고요. 막 그래요. <laughs> 막 오늘 어디서 말을 더듬나, 또 오늘은 또 무슨 이상한 얘기를 할래나. 자, 그냥 오늘은 이미지쌤 머리 어떻게 하고 올래나? 아, 이미지쌤 오늘은 또 뭐 또 무슨 이상한 짓을 할래나? 약간 이 마음으로 와. 무슨 옷 입으러 와? 무슨 옷 입으셨나? 그냥 보러 와요. 그렇게 해서 선생님 같이 이렇게 전형적인 패턴들만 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3등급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우리 연속 몰라요. 연속 정의 아세요? 아는 학생? 훌륭해. 모르는 학생 더 많지. 괜찮아. 근데 이런 3점짜리 문제 풀 수 있잖아. 그치? 자, 또 봐. 여기 확률과 통계에서 이건 뭐냐면 확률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는 이거 이런 거 모르는데. 근데 이것도 선생님 그냥 가지고 온 거야. 예를 들어서 봐. 그냥 지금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우리 확률과 통계 안 배웠잖아요. 근데 이것도 그냥 한번 봐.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지. 전형적인 문제가 25개에서 26개야. 그러니까 뻔한 문제가 나와. 아까처럼 숫자 바꾸고 식 바꿔서 똑같이 나와. 봐요. 예를 들어서 요거 하기 전에 살짝만 얘기해 줄게. 예를 들어서 지금 학생들이 지금 공부하려고 지금 왔지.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 저 진짜 개인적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건데요. 여러분들 진짜 공부하고 싶으면요. 강의나 교재나 여러분들의 마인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핸드폰 정리하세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진짜. 핸드폰에서 특히 여러분들 SNS 하고 계신 분들 정말 정리하세요. 이거 너무 중요해. 수능 끝나고 마음껏 하세요. 물론 저는 공부에 그거라도 낙이 있어야 해요 한 학생도 있을 수 있어. 근데 가능하면 그 낙을 조금 다른 데서 좀 표출하는 거 추천합니다. 뭐 저희가 추천하는 건 제가 수험생활 할 때 약간 정말 사소한 상상노트 썼거든요. 그러니까 목표 이런 건 되게 부담되더라고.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수학 2등급이 목표야. 그렇다고 해서 수학 2등급 딱 종이에 쓰고 나면 되게 부담돼. 솔직히 쓰고 나면. 아니 물론 되게 비장해지긴 한데 비장한 이후에 위축되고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아, 그래서 저는 그 공부할 때 항상 사소한 상상 노트를 썼어요. 그래서 시험 끝나고 시험 끝난 다음날 예를 들어서 화요일날 시험이야. <laughs> 그러면 아, 수요일날 거기 친구들이랑 가가지고 떡볶이 먹고 뭐 해야지? 뭐 노래방 가야지? 뭐 이런 거 쓴다던가, 아니면 그 고등학교 때는 대학교 가서 내가 1년 뒤 예를 들어서 그날이 7월이면 1년 뒤 7월에 23일 날 오후 1시에 내가 뭐 하고 있을지 그냥 상상해서 쓰는 거야. 엄청 사소할 거 아니야. 뭐 7월 23일, 대학교 1학년에 7월 23일 오후 1시. 아, 방학이었고 조금 자려고 그랬는데 일어났더니 11시였다. 일어나서 동네 운동을 하고 동네에 한 바퀴를 돌고 나니 여름이라 너무 덥다. 그리고 나서 나는 뭐 책을 한 권 읽고 뭐 이런 상상도 있지. 그냥 그런 상상도를 차라리 써요. 그래서 SNS는 진짜 일강에서 하는 얘기인데 SNS 좀 정리하자. 그러면 아니면 정말 정말 그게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못 끊는 학생들이 있다면 그 스마트 중독 어플이 있어. 그거 깔아. 그래서 우리 공부를 시작했다면 그거 다 닫고요. 그거 닫을 수 있는 어플들을 선택할 수 있거든. 다 닫고 통화만 남겨놓고 하루에 1시간 안쪽으로 쓰세요. 그 정도 해서 휴대폰 최대한 정리해. 예를 들어서 우리 전체 수강생 수가 예를 들어서 10명이라고 생각해보자. 10명의 학생이 선생님이랑 같이 강의를 보고 있어요. 근데 자, 이 중에서 그 F로 시작하는 인스타를, 아, 얘 무슨 말이야? <laughs> SNS를 하는 학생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인별그램, 네, 하는 학생이 있다고 생각해보자. 그 F로 시작하는 SNS를 5명이 하고 있고요. I로 시작하는 그 SNS를 3명이 하고 있는데 2명은 둘 다 하고 있어. 둘 다 하고 있어. 저는 둘 다 하는데요. 자, 그러면 F만 하는 학생은 3명이지. 5명 중에서 2명이 둘 다 하고 3명은 F만 하겠지. 그러면 I만 하는 학생은 1명이겠지. 그래서 이렇게 더해져서 3인 거지. 요거 알지? 그래서 이거 왜 집합에서 합집합, 교집합 이렇게 하면서 배웠죠. 자, 여기는 뭐라고 얘기해? 교집합에서 둘 다 일어나는 곳이야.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학생은 F 하는 사람 저요. 자, I 하는 사람 저요 하면서 양쪽으로 손 두 번 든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 P라는 거 확률의 P입니다. 근데요, 이것도 아까 선생님 그렸던 요 SNS 이야기랑 똑같아. 봐라. 요걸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한번 해보자. 선생님 확률인데요. 그냥 확률 자체로 이 그림상에 표시하는 거야. 그럼 둘 다 겹쳐지는 부분에 4분의 1이야. 3이랑 4라서 선생님 생각하기 편하게 통분할게요. 이거는 12분의 3이에요. 아래 위로 3 곱해서. 맞지? 얘는 아래 위로 4 곱해서 12분의 8이야. 그럼 봐. 둘 다 겹쳐지는데 12분의 3만큼이 있어. 근데 A가 12분의 8이래. 그럼 여기에 얼만큼이 있을까? 요 순수한 A 부분에 12분의 5가 있으면 되겠지. 얘네 둘이 더해져서 12분의 8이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 얘들아, 너희 문제 푼 거야. 3점짜리. 그래서 A 여기 교집합인데요. 확률과 통계 가면 배우는데 A 그리고 B는 아닌 거예요. A인데 B는 아닌 거. 예를 들어서 아까로 치면 F는 하지만 I는 하지 않는 학생이야. 맞지? 그러니까 순수한 F만 생각해주면 돼. 순수한 A. 12분의 5였잖아. 이거 12분의 5잖아. 너희 지금 3점짜리 문제 풀었다니까. 그러니까 수능에 대해서 너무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 내가 기초가 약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래서 나는 산에 들어가서 몇 달 동안 묵언수행하면서 공부 막 이만큼 하루에 막 15시간씩 계속 공부해야지 수학 내가 3등급이 될 수 있구나. 아니야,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전형적인 문제들이 25개에서 26개야. 그 머릿속에 딱 조각해놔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만 연습하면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자, 봐봐. 이게 2019학년도 6평 문제였거든. 그리고 2017학년도 수능 문제 같이 한번 볼까? 자, 여기 아까 똑같은 그림 한번 그려보자. A, 그 다음에 B.
자, 여기가 A고 B예요. 요것도 그냥 확률을 표시해주면 돼요. 자, A랑 B랑 겹쳐지는데 8분의 1이에요. 요것도 생각하기 편하게 약 통분을 하자. 16분의 2지. 아래 위로 2 곱해서. 그럼 같이 겹쳐지는데 16분의 2가 있는 거야. 그치? 자, 근데 A인데 B는 아닌 게, 그러니까 순수한 A가 A만 하는 거. 아까 F만 하는 사람처럼 순수한 A가 16분의 3이야. 그러면 얘들아, A의 확률은 얼마야? 요렇게 A의 확률은 16분의 5지. 이렇게 해서 또 문제를 풀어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 3점짜리라서 쉬운 거 아닌가? 4점짜리는요? 자, 요거 4점짜리거든? 4점짜리인데 이거 못 풀어도 상관없어. 그냥 선생님과 같이 그냥 구경해. 응, 선생님 풀게. 그러니까 너희는 오늘 공부할 필요 없고 구경하는 사람이야. 수학은 내가 할게. 자, A랑 B가 있어. 그럼 아까랑 똑같이. 자, 요거 순수한 A라고 읽는 거였지. 순수한 A랑 순수한 B가 둘 다 6분의 1이래. 여기도 6분의 1이고 A만 하는 사람, B만 하는 사람이 또 6분의 1이라는 거야. 자, 그런데 A 또는 B 해서 A 합집합 B 여기 다 더해서 6분의 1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 통분해줘 6분의 4지. 그럼 생각해보자. 여기, 여기, 여기 3개 더해서 6분의 4네. 그러면 6분의 2니까 여기가 6분의 2가 들어가면 되네. 맞지? 그러면 6분의 4에서 여기 딱 들어가는 거 맞지? 자, 지금 뭐 물어봐? A랑 B랑 둘 다 하는 사람들 확률이야. 그러니까 6분의 2지. 이거 3분의 1이지. 4점짜리 문제 풀었어, 얘들아. 자신감 가져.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만약에 정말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동생이라면, 실제로 선생님 동생은 예체능 전공이었거든요. 그래서 걔가 고1 때 집합을 과외를 해달라고 해서 집합을 하다가 제가 아, 안 되겠다. 서로 <laughs> 깔끔하게 포기해. 만약에 그 정도의 우리 선생님 친동생이 있으면 이런 얘기 해줄 거거든. 1강에서 방금 했던 얘기도 있지. 이런 얘기도 해줄 거야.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고 너희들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리고 3등급? 아까 방금 봤잖아. 3점이랑 4점 간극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 3점 풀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3점까지 일단 목표로 잡고 3점까지 쭉 연습해. 그러고 나면 어느 순간에 4점짜리 문제가 풀리기 시작해. 자, 하나만 더 갈게. 자, 여기 평가원에서의 문제인데요. 3점짜리 문제예요. 이거는 확률과 통계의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데, 봐봐. 이게 문제가 뭐 이렇게 뭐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직업 체험 행사에 300명이 갔네요. 그래서 이렇게 뭐 1학년 남학생 80명, 1학년 여학생 60명 뭐 이렇게 갔대. 봐봐. 여기에서 이 표현 자체는 저희 안 배워서 몰라요. 1, 2학년 학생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여학생일 때 그 중에서 2학년 학생일 확률, 아, 이거 안 배웠는데? 자, 이거를 선생님이 직역해 줄게.
자, 여자 중에서 2학년의 확률은 혹시 구할 수 있겠어? 전체 여자 중에서 2학년의 비율은, 그러면 자, 여자 중에서 130명 중에서 여자 중에서 그 중에서 2학년이 70명이네? 그래, 그럼 13분의 7이지. 자, 이렇게 해서 3점 문제 푼 거야. 아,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해석만 하면 돼. 자, 여성이었을 때 이 회원이 마라톤에 완주했을 확률. 그러면 이거 선생님 또 쉽게 해석해 줄게. 여자 중에서 마라톤 완주한 확률이야. 샤프 들고 한번 해봐. 자, 여자 중에서, 그러니까 여기 15명 중에서 보는 거야. 15명 중에서 완주한 사람 9명. 그러니까 얼마? 5분의 3이지. 이게 P인 거야. 거기에다 100 곱하래. 100 곱하기 5분의 3. 100 곱하기 0.6, 60이지. 이렇게 3점 푼 거야. 끝! 자, 이번엔 4점으로 넘어가 보자. 자, 2019 6평 문제야. 4점. 14번 문제야. 이거 좀 뭐 말이 되게 어려운데요. 네. 아, 지금 여기 잠깐만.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 이게 고양이, 그 다음에 강아지 이렇게 해서 조금 헷갈릴 것 같은데, 자, 여기가 네. 자, 여기가 인식이 된 거고요. 여기가 입력이에요. 왜 요즘 안드로이드 폰이나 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사진이 저절로 얼굴을 인식해가지고 엄마 얼굴, 엄마 사진끼리 다 모여있고 내 얼굴 들어가 있는 내 사진끼리 딱 폴더에 모여있고 막 이런 기능들이 있지. 그것처럼 강아지랑 고양이 사진을 딱 넣은 거야. 그랬더니 자, 그 인공지능이 고양이로 인식한 거 강아지로 인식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제 강아지 사진을 보여줬는데 얘가 고양이로 인식할 수도 있는 거네. 그 상황이야. 자, 그럼 마지막을 읽어보자. 자, 고양이 사진으로 인식되었을 때 실제 고양이일 확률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 뭐뭐 할 때 고양이 사진으로 인식됐어. 그러면 고양이 사진으로 인식된 게 36장이네. 그 중에서 진짜 고양이 32장. 얘가 고양이 사진으로 인식된 게 36장이었고요. 해석하자면 고양이 사진으로 인식한 그 중에서 진짜 고양이의 비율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 그럼 36장 중에서 진짜 고양이가 32장이었지. 그럼 요거 약분해주면 9분의 8이지. 자, 요거 4점짜리 2019 6평 14번 문제였어. 자, 오늘 선생님이 첫 번째 강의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막 수학으로 들이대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용기 내서 1강 들어왔을 거거든. 그 마음 자체 일단 너무 칭찬해.
수학이 힘든 학생, 무서운 학생은 수학 강의 자체가 굉장히 스트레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일단 시작했잖아, 너희가. 진짜 칭찬해. 그리고 모든 일에 있어서 시작이 반이다. 진짜다. 시작이 반이야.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1강 같이 한번 시작해봤는데 선생님이 전달하고자 하는 오늘 자기 전에 요것만 기억나도 선생님 되게 행복할 것 같거든. 자, 첫 번째, 우리는 2, 3등급에 대해서 막연하게 보는 게 아니라요. 뭘 봐주면 돼? 80점 그리고 70점 기억해주면 돼. 그래서 4점짜리 한 반 정도 맞추면 더 정확히는 한 4개, 4점짜리 13개 중에서 한 4개, 5개 푸는 수준까지 올라가면 2, 3등급 확보야. 그리고 거기까지의 문제가 오답률 봤지. 국어나 영어 대비 수학은 위에 3개만 미쳐있는 문제고 남아있는 건 오히려 국어, 영어보다 오답률이 훨씬 더 낮아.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자, 그 뒤에 했던 얘기들. 우리 수능이라는 게 처음부터 끝까지 1부터 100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공부할 수 있다면 좋아요. 그렇게 공부할 수 있다면 좋아요. 근데 모든 게 그렇잖아. 이게 우리가 큰 성공을 하려면 작은 성공이 필요해. 내가 어느 정도 약간 낚시할 때 손맛처럼 내가 할 수 있네 라는 작은 포인트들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1부터 100까지를 처음부터 그냥 달리려고 하면 어때? 이렇게 산도 내가 처음에 등산이라는 걸 해볼 텐데요. 저는 첫 등산을 에베레스트로 가겠습니다 하면 준비하다가 시작을 못해. 그치? 근데 내가 등산을 뒤에 있는 동산 여기 약수터 있고 거기 그 정자 있는 그 동네 뒷산 한번 가야지 하고 그냥 뭐 장비고 뭐고 그냥 날 좋은 날 운동화 신고 그냥 생수 하나 들고 그냥 가. 이러면 시작이 되지. 그렇게 해서 작은 동산을 올라간 학생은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용기가 생겨. 자, 이 강의가 그런 강의야. 1부터 100까지를 다 다루려면 지금 여러분들 하다가 중간에 지쳐요. 그런 경험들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딱 30일 동안 자신감 가지고 그냥 선생님 매일 보러 와. 그러면 2, 3등급이 꿈의 등급이 아니라 현실적인 등급이야. 그리고 선생님 강의하면서 중간중간에 수학 공부 방법도 알려줄 테니까 그냥 매일매일 오세요. 그리고 선생님 교재 보시면 맨 앞에 스케줄러랑 그리고 목차에 보면 스터디 플래너처럼 만들어놨지. 그리고 지금 자료실에 가면 선생님이 우리 30일 프로젝트 시작하는 학생들 위해서 선생님 30일짜리 스케줄러도 넣어놨거든. 그거 가지고 그냥 이렇게 약간 캘리그라피 하듯이 손글씨 쓰듯이 그냥 선생님 책을 그냥 손글씨로 채워요. 그러면 진짜 3등급 되어 있을 거야. 알겠지? 자, 오늘 너무 만나서 반가웠고요. 그냥 공부하러 오지 마시고요. 저 보러 오세요. 그렇게 해서 시작합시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I go, I go, 뒤도 돌아보지 않고 I go, long way to go. 숨을 한 번 가다듬고 I go. 달아가는 나의 신발장, 여기저기 구멍이 난 등에 맨 가방, 입은 티셔츠는 너덜너덜. But I gotta go, I gotta go, I go. 뒤도 돌아보지 않고 I go, I gotta go, long way to go. 숨을 한번 가다듬고 I go. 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Follow the stars, one day you will find your way. Hey. 산과 골짜기를 지나 거센 강물을 건너서 지금 난 어디 있을까? 혹시 이 길이 아니면 어떻게 하나? 발걸음이 자꾸 무거워져.